이렇게 써놓으면은 여기도 파쇄가 나오고 여기도 파쇄가 두 개 나오면 이거 안 좋은 겁니다.
네, 네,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왕희지 예서라고 하는데 나는 왕희지 예서라고 믿기가 좀 어려운 거인데 뭐 어디서 누가 찾아냈는지 모르겠지만은 음, 여기는, 여기는 어, 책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삼되 예서 필법에 준해서 제가 쓰겠습니다.
음,
한 제비집에서 두 마리의 제비가 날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예서에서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파쇄가 두 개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불비쌍년법이라는 게 있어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뚝 끊을 게 아니라 파쇄를 하나를 해줘요.
뭔가 이상하네.
음.
이제 찾아? 무슨 열려있나?
옥자 같은 데서도요. 여기가 약간 앙세 형식으로 되고 여기가 부세 형식으로 돼야지만이 글씨가 허리를 딱 묶은 것처럼 긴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년 방사의 법칙이에요. 칠자 같은 건 이건 해서의 자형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예서의 자형은 편방이기 때문에 옆으로 더 많이 늘려야 됩니다. 예. 여기 금은 여수지방에서 나오고 옥은 곤강지방에서 나온다. 근데 중국의 지명하고 우리나라 지명하고 겹치는 부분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제 생각에는 고대 판게아 시대는 이렇게 지구가 함께 딱 붙어 있어 가지고 서해 바다가 갈라지기 이전에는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같은 땅이었는데 계란 삶으면 계란이 알이 밖으로 터져 나오고 그러니까 껍질 사이가 이렇게 되듯이 알이 튀어나오면서 그러니까 서해안이 생기고 그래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중국하고 같은 지명들이 우리나라가 떨어진 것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지명하고 중국 지명하고 같은 부분이 대단히 많아요. 고대로 올라가면 아마 그런 것 같아요.